덩치가 하나 갖고 되겠어. 유튜버로서 놀아야겠죠? 근데 돈을 또 달라는 거야. 비제이 느낌 나잖아.
민주야.
음. 군모 완전 빵 터뜨려. 아인이가 가고 나서 완전 <laughs> 어찌나 조용하던지 숙소가 네, 푹 잤습니다. 나트랑 아침입니다. 지금 저는 보마 리조트고요. 네, 아이가 진짜 가니까 숙소가 너무 조용하고 우리 엄마들 진짜 대단해. 이렇게 여행 오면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아무튼 조식 먹으러 가기 전에 운동을 좀 해볼까. 제가 어제 똥을 화장실을 <laughs> 못 가가지고 아 이거 왜 그러지 그래가지고 운동을 한번 해볼까. 이 배가 쏙 들어가줘야지. 이따가 사진 찍어도 괜찮을 텐데 그쵸? 이 똥배가. 그래서 운동을 한번 하러 가보겠습니다. 제 이거 키링이거든요. 요게 에어팟 옛날 거 그때 산 거거든요. 이거 어떻게 해서든 막 비집고 꾸겨 버릴 수 없잖아. 너무 예쁘죠? 한창 명품 좋아했어요. 지금은 안 좋아해요. 운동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 리조트가 좋아. 수영장도 너무 이쁘고요. 지금 시간은 일곱 시 반이거든요. 너무 이쁘죠? 여기 보마 리조트가 좋아. 비싸서 그렇지. 근데 기분에 따라서 이 정도는 써주면 좋다. 그리고 여기는 애들하고 데리고 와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플라잉 요가 아니야? 나 이거 치앙마이에서 해본 것 같은데. 일단은 이렇게 앉아가지고 그 다음에 얘를 하나 실패. 어, 이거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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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런닝머신 되게 재밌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시작 누르고 음악은 약간 런웨이 노래를 틀어주세요.
그리고 스피드는 워킹을 해야 되니까 삼으로 런웨이가 시작됩니다. 워킹. 여기는 베트남이니까 조금 더 강하게. 사람들이 가끔 날 쳐다봐도 당당하게. 포즈. Breakfast. 아침 뷔페. 이가 그렇게 맛있다고 합니다. 어, 뭐가 떡볶이가 맛있다고 했는데 우리 엄마가 조식 못 먹는 스타일. 여기 먹을 거는 되게 많은데 제가 굳이 막 잘 안 먹잖아요. 화장실을 가기 위한 저의 그냥 찬입니다. 저는 이제 수영복으로 갈아입었고 수영 한번 하러 가보겠습니다.
Te espera, se ficou rouca, rascante, aspirante assim, desliza de lado, enviesa teu rito preferido.
민주야, 빨리 씻어.
알았어. 빨리 씻게. 로타가 또 미쳤나봐. 반지를 또 놓고 왔어. 아, 한민주 어떡하면 좋아. 반지를 놓고 왔어. 이슈 메이커야. 어? 슬로우 슬로우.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 진짜. <laughs> 이슈 메이커야, 이슈 메이커. 까르띠에인데 찾으러 와야지. 지금 이천 원이 문제야? 십만 동이 문제냐고. 아, 진짜. 지금 또 너무 빡쳐가지고, 아니 제가 지금 그랩에서 한번 진짜 오다가 말아가지고 캔슬을 안 하고 그거 결제를 하고 다시 이제 와서 똑같은 금액을 지불을 했어요. 근데 돈을 또 달라는 거야. 아니 두 번 줬으면 된 거 아니야?
뭐라고 난리가 난 거야 지금 혼자. <laughs> 저 사람도 영어를 못하고 나도 영어를 못하고 악마어 악마. 주유비를 달래. 말 같자는 소리야 진짜. 일단은 반미판에 왔습니다. 저는 소고기 치즈구이 One and beer. 내가 아까 돈을 뭉탱이로 이렇게 꺼내니까 눈이 돌아가지고 할말하. 잘 들어봐. 내가 호텔에서 그랩을 불렀잖아요. 그랩을 불러서 오다가 삼분의 일도 안 된 시점에서 멈췄어. 그래서 그거를 결제를 먼저 하고 다시 go back. 내가 십만 동에 다시 가자 라고 얘기를 했어. 그래서 오케이를 했어. 근데 거기 호텔에서 반지를 찾고 다시 여기 왔는데 십만 동을 주니까 안 돼. 그러면은 그랩에 확정돼 있어. 그 금액을 십만 동 드렸어. 그랬더니 막 샬라샬라를 해. 근데 그게 영어가 아니라 베트남어야. 그래서 내가 no understand 이렇게 얘기하니까 번역이 온 게 주유비를 달라는 거 말 같다는 소리야. 그래서 내가 다시 번역으로 하고 했어. 그래서 돌려줬지. 고기 치즈. 하나는 먹는 척하고 끝내려고 했는데 구독자를 만나서 거절할 수가 없어. 덩치가 하나 갖고 되겠어. 두 개는 먹어야 되잖아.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네요. 반미판은 저희 조금 있다가 다시 와가지고 다시 한번 먹을 거고, 카페에서 요거 커피 체크한 다음에 체크인하러 가보겠습니다. 제가 또 마지막 호텔은 가성비인데 나름 신상 호텔이라고 하는데 우리 한번 주님들 제가 대신해서 한번 먼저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제가 이번에 갈 호텔 마지막 영 점 오 박은 시사이드 호텔. 반미판에서 한 삼 분 거리였어요. 바로 시내 중심에 있네요. 정보를 주는 유튜버가 돼볼게요. 한번 제가 한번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베트남스럽지. 시사이드. 어느 순간부터 베트남어가 싸우는 것 같아. 저는 구 층으로 배정을 받았어요. 이게 아고다에서 특가 할인 받아가지고 이만 구천 원. 어머, 주님들 너무 나이스한데요? 어머, 이거 야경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대각선으로 빠지죠?
깨끗하네요. 여기는 샤워만 할 수 있는 부스예요. 여기는 제가 아직 큰일을 해결하지 못한 변소. 여기는 요렇게 또 있네요. 오, 너무 이쁘다. <laughs> 와우, 나트랑 city view. 일 박에 얼마다? 이만 구천 원이다 이거야. 이별하러 가는 길 참 맑기도 하다. 널 떼러 가는 길 아무 예고 없이 우리 이제는 안녕 안녕. 이 슬리퍼 너무 좋은 것 같아. 물에서 재밌게 놀자고. 어머나 정말 이만 구천 원짜리 값을 해요. 저 이거 영 점 오로 확대해서 이렇게 커버해놓은 거지. <gasps> 근데 비가 먹구름 보이시죠? Oh my god. 그래도 저는 프로 유튜버니까 <laughs> 유튜버로서 놀아야겠죠? 분량 뽑아야겠죠? 프로 유튜버니까. Let's go. 창살 없는 감옥 view. 어머, 어머. 이 view에 사실 호텔 아고다 할 때 속은 것 같아요. 제가 저쪽으로 가고 싶은데요. 여기 끝이.
아니, 없어요, 그냥.
<laughs> 다 갔어. 비가 많이 오니까. 근데 뭐 이렇게 비가 오다가 안 오다가 아시죠? 슝. 뭐 이 정도는 뭐 이만 구천 원. 앱에서 꼭 하셔야 돼요. 앱에서 특가 할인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추가 추가 해가지고 할인 쿠폰까지 해가지고 하면은 조금 더 저렴하다. <clears throat> 잠깐 비 오니까 이따가 기름진 거하고 맥주 한잔 해야겠다. 안 되겠다. 주인들 저 천둥 번개가 치고 난리가 나가지고 저는 이제 여기까지만 놀고 가보겠습니다. 지금 네 시 반쯤 됐거든요. 제가 오늘 새벽 두 시 비행기니까 조금 쉬었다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핑 투어 하면 시간이 참 빨리 갈 건데 제가 이번에 호핑 투어를 예약을 안 해가지고 사실 지금 이 먹구름으로는 사실 가도 빠꿀 거야 분명히.
언제 이렇게 늙었냐 민주야. 왜? 우울해. 언제 이렇게 늙었냐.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숙소에 있는 슬리퍼 신었어. 내 거 쪼리 신으면 이따가 안 바르면 어떡해. 저는 이제 그래서 밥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숙소에서 좀 많이 쉬었어요. 어머, 나 저거 또 보틀 놓고 왔다. 나는 이게 뭐가 문제야. 그쵸? 한민주는 뭐가 문제야. 저 그래서 걸어가면 한 오 분이면 가는데 지금 비가 오는 관계로 택시를 불렀어요. 베트남식 먹을 거예요. 저는 촌촌킹. 베트남 가정식 요리래요. view가 이렇게 너무 예쁘죠? 너무 좋은 자리를 선명한. 저는 돼지갈비 조림 요걸로 하나 시키고. Excuse me, hello, is 돼지갈비 조림 and 새우 마늘 버터? 반새우 one. Okay. Sorry, 반새우 no. 반새우. 호텔에 컨디셔너나 뭐 이런 어메이트가 없는 거예요. 샴푸밖에 없어서 어찌나 뻣뻣하던지. 뭐 먹으면서 말하겠죠. <laughs> 나 이 보틀 없어지면 진짜 나 진짜 울어버릴 거야. 이거 진짜 비싸게 주고 산 거잖아요. 공짜긴 하지만 그래도. 이거는 파인애플 볶음밥, 이거는 새우 버터구이 마늘, 이거는 시그니처 같아요. 이거에 대한 후기가 많더라고요. 돼지 갈비찜 같은 거래요. 제 보여요 지금? 왜 이렇게 어려워? 라이브 하는 것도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제가 또 비제이로서 먹어줘야 되지 않겠어요? 먹을게요. 아, 음식 소개요. 죄송해요. <laughs> 요거는 새우 버터구이, 요거는 파인애플 볶음밥. 저 영상 좀 찍을게요. 요거 브이로그 같이 찍고 있어가지고 원래 호텔에서 킬까 했는데 약간 요런 라방 감성도 필요할 것 같잖아요? 나 라방 근데 좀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비제이 느낌 나잖아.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들고 있을 때 비제이처럼 쳐다봐. <laughs> 주님들 우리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 전 이제 잘 먹고 갑니다. 일단 숙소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약품 햄.
싸긴 했어. 십육만 호텔 도착 후 저는 체크아웃하러 가보겠습니다. 인생 뭐 있습니까? 이렇게 체크아웃 하는 거지. 진짜 이러고 체크아웃.
Sit down, please. Okay.
다음에 다시 만나. 바이. 나짱. 청주. What the? 짜잔. 주임들, 저는 입국 심사를 끝내고 공항 안에 있는 버거킹에 왔습니다. 치킨버거를 먹으려고 했는데 치킨버거 안 된다고 해서 비프로 시켰어요. 사백육십 몇 동 나왔어요. 꼭 먹고 들어오시길. 저는 먹고 들어왔는데 출출해가지고 정말 재밌어요. 아무튼 저는 한국 잘 돌아갈 테니까 주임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잘 먹겠습니다.